지난 십 년 동안 둘로 쪼개졌던 화성 동탄 신도시가 하나의 동탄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동탄은 센트럴파크와 삼성전자를 품은 일 동탄과 에스알티, 지티엑스에이가 지나는 동탄역을 중심으로 하는 이 동탄으로 완전히 분리돼 있었는데요. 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이 마무리되면서 두 곳을 연결하는 도로가 개통한 것입니다. 올해 팔월 두 개 도로가 완공됐고 남은 네 개 도로는 올해 십이월부터 통행이 가능합니다. 동서연결도로 개통으로 가장 주목받는 곳은 동탄역 인근입니다. 동탄 일과 동탄 이 한가운데 위치한 데다 이미 서울과 부산을 잇는 에스알티, 수도권 최대 호재로 불리는 지티엑스가 지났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 지티엑스에이가 개통하면서 동탄역에서 수서역까지 이동시간이 삼십육 분에서 이십 분으로 줄었는데요. 사 년 뒤에는 삼성역 구간 개통으로 강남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동탄역은 상권도 탄탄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경기도 평균 공실률보다 일 퍼센트 이상 낮고 비슷한 시기에 조성된 다른 신도시 상권보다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사 점 사구 퍼센트를 기록한 동탄 이신도시 공실률은 올해 이 분기 기준 사 점 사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경기도 평균 공실률 오 점 오칠 퍼센트보다 일 퍼센트 이상 낮은 수치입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아파트 입주를 시작한 하남 미사지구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공실률이 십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내려왔지만 여전히 동탄보다 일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최근 금리 인하 기조 및 추가적 금리 인하가 이어질 거란 기대감과 함께 부동산 투자 관심 고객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동탄역 인근 상권은 더 활성화가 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고 금리 인하로 인해 새로운 투자처를 찾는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오피스 전호실을 통임대 입점 소식이 전해지면서 안정적인 수요가 뒷받침될 거란 전망과 함께 대형 프랜차이즈를 비롯한 임대차 문의가 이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동탄 부동산이 안정적인 수익처로 각광받는 이유는 사십만 명 배후 수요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동탄은 인근에 삼성전자 화성사업장과 기흥사업장이 있어서 반세권으로 불리는데요. 대기업 일자리를 갖춘 덕분에 전국에서 인구가 가장 빠르게 늘어나는 지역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올해 구월 기준 동탄 일 동에서 구 동까지 인구는 사십일만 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화성시는 인구 백만 명이 넘으면서 특례시 승격이 결정됐는데 화성시 인구 중 절반 정도가 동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역세권 상가가 등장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오피스동으로 구성된 동탄역 디에트르의 상가입니다. 동탄역 디에트르 더 플레이스 마당은 A동부터 E동까지 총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됐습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까지 총 세 개 층에 걸쳐서 백구십일 개 호실이 들어섭니다. 이곳은 보통의 단지 내 상가와 달리 대기업을 품은 게 특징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최고 삼십 층 규모인 동탄역 디에트르 업무동 전호실과 상업시설 일부를 오피스 공간으로 쓸 예정인데요. 임차 면적만 칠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환산하면 이만여 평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상시 근무 인력은 이천여 명으로 추산됩니다. 협력자 등을 포함할 경우 직장인 고정 수요만 수천 명인데요. 업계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역에서 건물까지 거리가 이백오십 미터에 불과하고 신축 건물이라는 점을 높이 평가해 이 건물을 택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도보권으로 상가를 오갈 수 있는 주민 고정 수요도 상당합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는 동탄역 롯데캐슬을 비롯해서 동탄역 반더유보라 아이비파크 오 차부터 팔 차까지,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숲, 동탄역 파라곤 등 십여 개 단지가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자만 하더라도 약 일만 명 이상 고정 수요를 확보합니다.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수서 고속철도 에스알티 이외에도 인동선 복선 전철, 트램 등 추가적인 노선이 계획되어 있어 일대 유동인구는 더욱 증가할 예정입니다. 동탄역 북부 상권 중 가장 유동인구가 많은 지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방 디에트르 오피스 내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호실 입주함에 따라 낙수 효과로 동탄역 상권은 더욱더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플레이스 마당은 대방 디에트르가 선보이는 새로운 멀티플렉스 상업시설로 다 함께 어울려 즐길 수 있는 장소와 도심 문화생활의 새로운 마당을 창조하는 의미로 최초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메가박스 영화관 입점을 비롯하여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 슈퍼마켓, 브루잉펍 등 이용자의 편의성을 높이는 tenant들과 입점을 협의 중에 있습니다.
동탄역 디에트르 더 플레이스 마당은 합리적인 분양가를 책정했고 계약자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담보대출 이자 삼 퍼센트를 이 년간 지원합니다. 입점까지 총 분양가의 십 퍼센트인 계약금만 내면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입주해서 사실상 곧바로 임차인을 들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최근 한국은행이 삼 년 이 개월 만에 기준금리를 내리면서 부동산 시장에 온기가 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금리가 떨어지면 투자 심리가 살아나면서 상가 투자나 창업 등을 하려는 이들이 늘어날 수 있는데요. 업계에서는 수도권 지역별 핵심지 알짜 상권을 중심으로 투자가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